초한지 이야기의 이 부는 항우의 천하통일까지입니다. 장의와 진연은 진승에게 진나라 멸망의 주력을 퍼붓고 나머지 육국에는 별동대만 보낼 것을 제안합니다. 이에 따라 서쪽으로 함양성을 향하는 무리에는 민중도 호응해서 병력이 이십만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북쪽으로 간 무신 장의 진연은 진승을 배신하고 스스로 조나라의 왕이 되어 독립합니다. 무신의 부하 한광 역시 그를 배신하고 스스로 연나라의 왕이 되어 독립합니다. 동쪽으로 간 주시의 경우 진승의 허락을 받고 왕족들을 불러 제나라와 위나라를 부활시킵니다. 유방이 패현을 비운 사이에 옹치와 풍읍 등이 위나라에 붙어 유방 일행은 다시 떠돌이가 됩니다. 사슴을 말이라고 주장할 수 있는 권력을 갖게 된 간신 조고의 귀마금에 따라 성 앞에 도달한 이십만을 보고서야 반란을 알게 된 호해 황자. 나라를 걱정하던 신의공주는 자리를 마련해서 조고에게 장한 장군을 소개시켜줍니다. 장한은 여산의 인부들을 사면시켜서 군사로 활용할 것을 제안합니다. 조고는 이를 감시할 역할로 사마흔, 동해 두 장군을 붙여서 출동을 허락합니다. 함양을 포위하던 주문, 형양을 포위하던 오광, 마침내 진승마저 허무하게 사망합니다. 장초의 잔당들은 경구를 팽성으로 모셔 초왕으로 추대합니다. 장초의 멸망에 오중에 있던 항량은 북진하기로 결심하고 가는 길에 범증, 송이 등을 영입합니다. 장초의 실패를 교훈 삼아서 근본 있는 나라를 세우고자 초나라 종실인 옹심을 왕으로 추대합니다. 걸식표모, 과하지욕 등으로 떠돌이 칼잡이에 불과했던 한신이 합류하고 도산의 맹장 형제 환초 여영이 합류하고 아방궁 부역군 무리 중에서도 탈출한 영포 무리 등이 합류합니다. 이 당시 패현을 잃었던 유방은 처음에는 바로 옆 팽성의 장초의 도움을 요청하러 가다가 장량을 만나게 되고 장초를 무찌르는 초를 보고 항량과 항우에게 의탁하기로 해 오천 군마를 빌려서 패현을 되찾습니다.
한편 장안은 한나라 땅 정리를 끝내고 위나라 땅으로 쳐들어가 반군연합, 위나라, 제나라, 초나라를 모두 무찌릅니다. 초나라의 항량 본대가 직접 와서야 전영을 포위에서 구출해냅니다. 전영은 자신이 포위된 동안에 가망이 없다며 재빨리 왕을 교체했던 제나라 관료들에게 격분합니다. 이런 일이 다시 없도록 주변 국가들에게 전씨 일가를 다 죽여줄 것을 요청하지만 이들이 난감해하자 앞으로 진나라와의 전쟁에서 빠질 것을 선언합니다. 군사를 빌린 조건으로 항량군의 휘하에 유방과 장량이 들어가게 됩니다. 항우는 유방에게 영포 때와 마찬가지로 군사를 나누라고 하지만 이를 거부하자 무리한 공격의 선봉장마다 유방을 세우게 됩니다. 장량은 한나라만이 육국 중에 부활되지 않았는데 진이 바지사장을 세워서 나라를 세우면 세력이 나뉜다며 종실을 세워서 한나라를 먼저 짓겠다며 항량군으로부터 나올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한나라 땅의 싸움에서 고전하게 됩니다. 한편 항우는 초나라의 북소리가 들려도 항복하지 않는 성은 모든 사람을 죽이는 식으로 잔혹하게 굽니다. 이에 항우의 깃발만 봐도 두려워하며 항복하는 성들이 늘어나게 됩니다. 항량은 이처럼 항우와 유방을 선봉에 세워서 차례로 승리합니다. 승상 송이가 자만을 경계하지만 항량은 영입인사의 말이 듣기 싫다며 제나라로 사신이나 보냅니다. 항량은 결국 정도성에서 장안의 전략에 그만 전사하고 맙니다. 다른 나라 제후들은 오지 않고 오직 유방만 도우러 왔다며 항우는 이를 형제로 예우하기로 합니다. 초나라 군대는 일단 수도 팽성으로 후퇴하기로 하고 장안은 이에 하남의 기세를 꺾었으니 우선 하북으로 가기로 결정합니다. 왜냐하면 이 무렵 조나라의 이량이라는 자가 난을 일으켜 왕 무신을 죽이고 수도 한단성을 장안에게 바쳤기 때문입니다. 발이 넓은 장이가 조허를 왕으로 급히 세웠지만 왕리 장군이 북진하여 빠르게 포위하자 거록에 갇히게 됩니다. 장이의 친구 진여가 성 북쪽에 수만 군사를 모아왔지만 진나라 삼십만 기세에 우물쭈물합니다. 이에 장이와 진여의 우정이 틀어지게 됩니다. 장안은 하나에 하나씩 반란군을 처치하는 것보다 반란군 연합을 한 번에 깨를 것을 결정하고 보급로를 단단히 만든 뒤 거록의 앞에 한판 승부를 위한 장을 준비합니다.
초왕 옹심은 항우의 상관으로 송이를 삼고 거록으로 출격시킵니다. 한편으로는 진의 뒤를 위협하자며 대신 진의 뒤를 위협하는 것은 매우 힘든 일이니 먼저 관중에 도달하는 사람에게 관중의 왕을 주겠다고 내걸고 유방이 이에 자원합니다. 송이가 항우의 군대를 고의적으로 진군을 늦춥니다. 알고 보니 아들을 제나라 관료 만드는 데만 몰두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항우는 사십육 일 차에 송이를 역적으로 몰아 먼저 처단하고 초왕에게 후보고합니다. 유방은 이 무렵 위나라 팽월을 만나 잠시 협업도 해보지만 각자 제갈 길을 갑니다. 고향 땅에서는 역이기를 손님으로 맞을 때 일부러 무례하게 대해본 뒤 이를 책사로 영입합니다. 역이기의 조언에 따라 진나라의 군량창고인 진류성을 먼저 치고 개봉성을 건너 진나라 장수 양홍을 격퇴합니다. 한나라를 세우려던 장량과도 합류하여 한 왕에게 한 재건을 돕겠으니 장량을 받겠다고 딜을 합니다. 항우는 진의 보급로를 요격하고 강을 건넌 뒤에는 배와 솥을 모두 부숩니다. 장안은 거록 주변에 목책길을 여럿 깔아놨고 항우의 영포 포장군이 먼저 이를 격파합니다. 장안과 항우는 아홉 차례의 전투 끝에 항우가 마침내 승리하고 장안은 은허 극원성으로 퇴각합니다. 거록 주위를 맴돌 뿐 눈치만 보던 제후들은 모두 항우를 따르겠다고 합니다. 한편 그 무렵 유방은 장량의 제안에 따라 빠른 함곡간 길이 아닌 남양성을 마저 공략하기로 합니다. 거록대전에서 초나라가 이긴 것이 알려지자 남양은 유방에게 항복을 청하고 유방은 군량과 군마를 크게 얻게 됩니다. 장안은 함양성에 퇴각과 지원 요청을 하지만 조고는 이때 권력에 눈이 멀어 자신에게 위협이 되는 호해 황제도 죽이고 장안은 이에 좌절하고 항복을 결심합니다. 하지만 항우는 군량도 부족한데 진군 이십만이 항복해오면은 반란도 우려된다며 이들을 모조리 생매장 학살합니다. 조고는 무관의 앞까지 다다른 유방에게 관중왕을 나눠 가지자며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고 무시당합니다. 유방은 장량의 계책에 따라 뇌물로 회유하여 싸울 마음이 없는 무관을 통과합니다. 여태 미친 척을 해왔던 자영이 진나라 황제로 조고에게 임명되고 황제에 오르자마자 조고를 처단합니다. 하지만 이미 진나라는 힘이 없어 함양에 도착한 유방에게 이윽고 항복합니다.
시골뜨기 출신인 유방은 재물과 여색에 휘둥그레하지만 번쾌, 소하 등의 만류에 그만둡니다. 장량의 제안에 따라서 진의 무거운 법을 풀어주는 등 관중의 민심을 먼저 얻습니다. 유방은 이때 누군가의 제안에 따라 함곡관을 잠그고 관중을 장악하려 하지만 항우는 이를 쉽게 뚫고 항우의 화만 돋구게 됩니다. 온화한 장량조차 누가 이런 제안을 했냐며 격노하고 자신이 생명을 구했던 항우의 삼촌 항백을 소개해줍니다. 유방은 항백에게 도적을 경계해서 함곡관을 지키려 한 것뿐이라며 전달해줄 것을 읍소합니다. 유방은 장량, 번쾌 등 백여 명만 데리고 가 항우에게 사죄합니다. 이에 항우는 마음을 풀고 밀고자도 알려줍니다. 범증은 항우에게 수차례 유방을 죽여야 한다고 하지만 항우는 듣지 않습니다. 범증은 항우의 사촌 항장을 시켜 칼춤을 추게 명하고 이것이 유방을 죽이려는 것임을 깨달은 항백이 맞서서 칼춤을 춥니다. 장량이 급히 연회장 밖의 번쾌를 부르고 항우가 누구냐는 질문에 번쾌는 호쾌하게 고기와 술을 받아서 항우가 칭찬해줍니다. 이런 혼란을 틈타서 유방은 함양으로 도망치고 장량은 유방이 술이 약해서 대신 선물만 남기고 갔다고 인사를 올립니다. 범증은 선물을 부수며 어린아이 항우와는 천하를 도모할 수 없다며 통탄해야 합니다. 요약 페이지입니다. 조고는 환관 출신으로 일인자가 되어 진나라를 망칩니다. 장하는 마지막 충신으로 그가 좌절하자 천하가 넘어가게 됩니다. 항우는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 나가지만 잔인함에 민심을 잃습니다. 유방은 사람을 챙기다 보니 어느덧 천하의 이인자가 되었습니다. 이야기는 삼 부에서 이어집니다.